안녕하세요.
비타민가족 엄마입니다.
언니입니다.
今日私たちはネイルショップにちょっとお邪魔して、ちょっとネイルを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はい。
姉が久しぶりに韓国に来たということで、예쁘게 하고 좀 여행 네네 가려고 합니다.
네.
では行ってきます。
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見てください。できました。
예쁘다. <laughs> 인식할게요. 손톱이 너무 짧아서.
네, 어서 오세요. ここが今日우리가 숙박하는 룸입니다.
미호씨. 음.
여기 짠! 이때 すごい. 좋다. 어?
예쁜 거 좋아하네.
예쁜 거 많네. 아, 떡볶이! 見て。美味しそう。맛있어.
어떻게 재밌었어?
아, 재밌었어.
많이 재밌었어. 자, 저희는 지금 곤돌라를 타러 왔습니다. 자, 야, 리프트가 여기까지 올라오네. 코스가 이게 스키 코스가 엄청 높다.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あ、あそこになんかルジっていうのが
すごい。
음.
これはみーちゃん得意なやつでしょ？
すごい今だってしたやつだ。
가는 게 루지.
すごい。
예. 야. 야.
すごい。
음.
すごい、全部山が見えるよ。
음. 이뻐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조심조심.
아, 하늘 예쁘다. 예, 너무 색깔.
자연, 자연과
네.
잘 맞네? 이렇게 하니까 기분도 하루 종일 좋았어.
하늘이 좋았고, 곤도라 타고, 경치도 너무 좋고, 너무 기분 좋았어.
맞아.
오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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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마까 루지, 루지, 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호는 리, 루지 한번 타봤는데 언니는 한 번도 안 타봤잖아.
네, 너무 차도 못 타니까 불안한데.
예. 예, 운전, 예, 예. 루지 타러 가겠습니다. 어서로이 핑크 됐네. 저희는 지금 루지를 타러 왔습니다. 아, 전에 유나랑 미호랑 저는 타봤는데 두 번째인데 장모님하고 서영은 처음 타는 겁니다. 재밌어.
무섭잖아, 이나는.
무섭지 않지?
엄마는 무섭다, 엄마는.
미호 괜찮아. <laughs> 장모님 너무 빠르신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엄마! 아빠는 인형을 잡아.
어, 엄마 잡고 있어.
엄마인데? 이모, 왔다. 이모!
뒤에서 이렇게 카메라로 찍으면서 내려왔는데 두 분 다 정말 잘 타셨던 것 같아요.
어땠어? <laughs> 진짜 무서웠어.
네.
한 번도 운전해본 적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타니까 너무 스피드가 너무 빠르고 아, 너무 조금 음.
<laughs> 해본 적이 없는데, 어, 예. 음, 어. 미호 또 탔다.
무서워. 아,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なんかにかいめなんだけど景色が엄청 좋았어.
にかいめじゃん、にかいめ。어. 맞아, 맞아.
반짝반짝해서. 근데 엄마가 엄, 엄마가 제일なんか즐거웠던 것 같아.
어, 음. 그래. 프로, 프로 레이서.
<laughs>
프로 레이서.
네, 수고하세요. 유나야, 어때? 어때?
あ、見て、海水浴場見えた。すごい。今見て、海、海。まだ보이지?